사무실로 와서 지금 택배를 싸고 있습니다. 고사리 종근을 재고 마대 두 겹으로 해서 지금 고사리 지금 박스에 담아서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삼월 이십일일 지금 한 여섯 시 넘었습니다. 택배 마무리 박스 작업을 하고 택배 사무소에 확인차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상차를 하고 있는데요. 롯데택배에서 지금 고사리 종근 지금 상차를 할 겁니다. 예, 종근을 갖다 놓고 지금 포장을 다 했습니다. 이십 킬로그램는 이십 평을, 스무 평을 심을 수 있고요. 지금 이십 킬로그램 박스인데 최고 품질, 최고 품종, 고사리 뿌리, 모종, 그리고 이게 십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십 킬로그램짜리는 열 평이나 다섯 평을 심을 수 있는 분량입니다. 제가 포장을 해놨습니다. 내일도 포장을 할 겁니다. 저희가 오늘, 오늘 캐놓은 물량을 저희는 한 이, 삼 일 안에 다 나갑니다. 물량이. 내일 모레부터 비가 온다 해가지고 지금 연일 계속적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한 백이십 개 정도 나갑니다. 전국에 계신 고사리 재배를 희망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분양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섯 시 반입니다. 택배 작업을 마무리하고 지금 아, 정신이 없네요. 차문도 열어놓고 지금 아주 저희는 진행 중입니다. 오늘 마대 지금 와서 제가 정리를 하고 지금 주문 전화가 지금 여섯 시 반까지도 지금 정리하는 지금 택배 송장 작업과 마무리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한 여덟 시 돼야지 업무가 마무리됩니다. 한 여덟 시 이후까지는 주문 전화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도 여덟 시부터는 쉬어야 됩니다.